걸을 때마다 고관절이 욱신거려 걷기 힘들고 그냥 서 있어도 아파요. 진료실에서 흔히 듣는 고관절 통증 환자분들의 하소연입니다. 걷지도 못하고 서 있지도 못한다니 당사자는 얼마나 답답할까요? 이렇게 되면 단순한 산책이나 계단 오르내리기, 장보기와 같은 일상적인 활동조차 고통스러워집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초기의 가벼운 불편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관절 통증의 원인과 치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고관절 주변에는 서로 반대 역할을 하는 두 가지 근육들이 있습니다. 외전근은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리고 걸을 때 골반을 수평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내전근은 다리를 안쪽으로 모으면서 골반이 과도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근육군은 마치 줄다리기를 하는 것처럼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기면서 절묘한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외전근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두 근육 간 균형이 깨지면서 내전근이 상대적으로 우세해져 다리를 안쪽으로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고관절이 안쪽으로 말리면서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는데 마치 다리가 X자 모양으로 변하면서 걷는 것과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정상적으로는 다리가 일직선으로 앞뒤로 움직여야 합니다. 그런데 마치 다리가 안쪽으로 꼬이듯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걸을 때마다 고관절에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해지게 되어 고관절 통증을 일으킵니다. 이와 달리 만약 내전근이 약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반대편인 외전근이 상대적으로 우세해져서 골반이 바깥쪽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걸을 때 골반이 위아래로 과도하게 흔들리거나 허리가 좌우로 심하게 휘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마치 펭귄이나 오리가 뒤뚱뒤뚱 걷는 것처럼 걷게 됩니다. 이렇게 뒤뚱거리며 걸으면 몸의 중심축이 불안정해집니다. 이 때문에 고관절에 비정상적인 미세 손상이 가해지고 고관절 통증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이런 고관절 통증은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프롤로 치료는 고관절 주변의 약해진 인대나 힘줄에 고농도 포도당 용액을 정확히 주사해서 우리 몸의 자연 치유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치료입니다. 주사된 포도당이 약해진 조직을 자극하면 우리 몸이 치유 과정을 시작하게 되고 이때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은 튼튼하고 탄력 있는 섬유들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마치 찢어진 옷감을 더 튼튼한 실로 다시 꿰매는 것과 같은 과정으로 손상된 인대가 점점 두꺼워지고 원래의 탄력을 되찾게 됩니다. 인대가 강해지면 고관절을 받쳐주는 힘이 향상되어 걸을 때 고관절이 흔들리거나 비정상적으로 틀어지는 현상이 줄어들면서 통증의 원인이 해결됩니다. 더불어 불안정한 관절을 붙잡으려고 과도하게 긴장하고 있던 고관절 근육들인 내전근과 외전근 사이의 근육 균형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래서 고관절 통증의 재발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